안녕하세요. 스타만들기입니다. 오늘은 연주복 특시도 자켓을 준비를 했는데요. 성인 남성과 여성 이렇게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디자인은 같은 디자인으로 준비를 해드렸고요. 깃은 이렇게 깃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는데요. 이렇게 매끈한 공단 사용해서 넣어드렸습니다. 싸게 단추로 단추 준비해 드렸고요. 소매 단추도 작은 단추, 싸게 단추로 이렇게 다 정성껏 달아 드렸습니다. 여성은 핏감을 좀 많이 줘서 55 사이즈, 66 사이즈 주문하셔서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여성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공단으로 깃을 이렇게 좀 남성보다는 조금 좁게 넣어드렸고요. 주머니는 입술 주머니 이렇게 준비해 드렸습니다. 바지는 조리개 바지로 이렇게 깔끔하게 조금 크고 작고 이렇게 조정해서 입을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소재는 폴리스판인데요. 요 원단은 약간 신축성도 있으면서 굉장히 핏감이 좋습니다. 매끈하면서도 활동성도 좋고 옛날에 쓰던 우리 모직들보다 훨씬 좋은 그런 소재입니다. 요 와이셔츠는 또 면스판 소재로 사용했는데 이거 역시 착용감도 좋으면서 스판이라 약간 움직이기에도 좋은 그런 원단 사용했습니다. 조금 고급집니다. 네, 이상입니다.